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온 전재라이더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교도소 탈출 요즘 좀 유행인 그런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 주인공 이름이 헬리라고 하더군요. 뭐 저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히 저는 순수한 찍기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Oi, you. You're free to go. <laughs> Not really, but you've got a package. Don't get your hopes up. We've already checked it for anything useful, haven't we, Dave?
뭔 말인지 모르겠죠?
What? Yeah, <laughs> of course I checked it. I mean, if I didn't check it, I'd lose my job. <laughs> I don't want to lose my job.
이때는 제가 미국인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Go.
와, 그래 알겠어. 뭐 고를까요? 전 텔레포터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사람은 전단기기를 이용해야 돼. 역시 어우, 죽어버렸네요. 다음은 이거. 그거 이거 뭐지? 한번 드릴 한번 해볼까요? 이거 꽤 어렵네요. 뭐죠, 뭐죠, 뭐죠? 빨리 들어가면 어디 가나요? 어디 가나요? 사망인가요? 아니네요. 이거. 동시에 눌러보겠습니다. 오! 동시에 눌렀는데? 진짜 동시에 눌렀습니다. 저 뻥 안 쳐요. 당연히 이거는 옆으로 틀어야죠. 그렇다면 한 번 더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쪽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다면 그냥 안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건데. 헛! 뭐죠, 뭐죠? 공중 샷! Get ready. 자, 계속 눌러서 피합니다. 오케이. 올.
헬리, 경찰차를. 아우, 헬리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얼마 안 걸리네요. 굉장히 쉽네요. 자, 그러면 다른 시리즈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안녕!